하루 종일 그대가 집에 오기만, 무릎 꿇고 얌전히 기다렸다가, 어, 초인중이 울리면 문 앞에 앉아서, 반갑다, 꼬리를 흔들 건데. 누가 봐도 못되게 굴어왔지만, 오늘부터는 착하게 지내볼 거야. 다른 곳은 절대로 쳐다보지 마. 종일 너만 기다리니까 그대 없이는 아무것도 못해내는 바보지 혼자 남은 30초를 못 견디고 너무 아파 너 없이는 3시 3끼 못 먹지 굶어 죽지 나를 혼자 남겨두지마 하지마 날 묶어줘 보채고 혼내줘 너의 강아지처럼 길들여줘 네 침대에 네 품에 재워줘 내꺼 하자 24시간을 구속해줘 <웃음> <웃음> 이렇게 하는거야 얘들아? <laughs>